안녕하세요. 요상한TV 요상입니다. 늦잠을 자서 머리를 못 감고 하나로 묶어야 할 때, 머리 정말 안 이쁘죠? 짧은 머리를 쉽고 간단하면서 이쁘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헐.
있습니다. 정말 한 끗 차이로 간단하게 이쁘게 묶을 수 있는 방법. 머리를 한 번 묶을 걸 두 번 묶는 것만으로 훨씬 이쁘게 묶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셀프 스타일링 정말 못한다 하는 사람도 따라할 수 있는 진짜 쉬운 방법. 좀 더 자세히 볼까요? 우선 귀 살짝 뒷부분부터 사선 위쪽으로 머리를 한번 묶어줍니다. 그리고 밑에 머리를 너무 높지 않게 중간 부분쯤으로 해서 한 번 더 묶어주고 정리만 살짝 해주면 끝! 참 쉽죠? 설마 이것도 따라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시죠? 지금 같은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고무줄만 묶을 줄 안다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맞죠? 앞으로도 정말 쉽고 정말로 셀프로 할 수 있는 그런 머리 스타일들을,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시고요. 안녕!